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조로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할 스크립트는 바로 네, 청룡의 도끼와 낙삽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스크립트 관리에서 능력자 스크립트 다 없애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보여드리죠. 청룡의 정의 스크립트입니다. 이거는 자, 일단 여기 이 도끼, 도끼 이게 청룡의 정의예요. 청룡의 정의가 무엇인지 아시죠? 제, 저번에 제가 청룡의 도끼, 제가 청룡의 칼을 보여드렸잖아요. 청룡의 삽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! 백호 일 쿨타임 끝. 백호 이거 제작법, 제작자분은 바로 백호입니다. 백호, 백호님입니다. 이거 와, 이거 대박이죠. 이거 도끼. 오! 그 다음에 괭이. 아? 괭이 아니, 어, 괭이에요. 괭이. 이런 거, 이런 스크립트도 추가됐고요. 제가 이건 뭐 하는지 그 제가 몬스터를 한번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얘를 죽여보자. 오, 죽네? 헐, 용감대. 그리고 그럼 도끼는 점프력인가? 점프력? 아하! 아하! 저항. 아하! 오, 이거, 이것도 다치나? 기다려주세요. 잠시만요. 짜이, 짜이. 헐, 한 방에 죽어. 헐. 좋네요. 청룡의 검 제가 지금 지웠을걸요? 지웠네. 이건 안 보여준 게 곡괭이는 아니에요. 아쉽게도. 삽이 대박이죠. 삽, 저는 이, 저는 삽이 좋은 것 같아요. 잠시만요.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오, 바로 죽네. 그러면 이번엔 내 괭이를 받아라. 쟤 죽나? 괭이로? 기다려보세요. 자, 아, 이거 잘, 이거 잘 자라는 것 같은데, 잠시만요. 이거, 이 괭이로 파가지고, 여기다가 씨앗 숨어서, 응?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데. 어쨌든 이런 스크립트가 있습니다. 제가 이거 한 번 더 설명해 드리는 거기 때문에 아래 링크는 안 받으실 거고요. 청룡의 검 스크립트 거기 아래에 설명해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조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